이게 견갑골이에요. 견갑골. 견갑골을 앞쪽으로 이렇게 볼대로 고정시키는 게 얘가 소흉근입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하는 게 얘가 광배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볼대가 있으면 이렇게 얘가 소흉근, 얘가 광배근. 이렇게 해서 견갑골을 하방으로 고정을 해요. 누구의 그 저기에서 상방으로 움직이는 근육근에 의해서 얘가 견갑골이 위로 올라갈까봐 올라가지 못하게 아래에서 단단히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상방의 근육이죠. 예, 상부 뭐 승모근, 예, 견갑, 예, 거근, 뭐 능형근, 상부 섬유, 예, 예, 전거근 같은 거, 예, 뭐 이런 근육들이 얘를 계속 올리잖아. 예, 그러면은 못 올라가게 하는데 올라가면 여기가 이완이 늘어나고요. 여기가 단축이 되고 이완이 되고, 반대로 얘가 너무 밑으로 때리면 여기가 이완이 되죠. 그렇죠? 예, 목이 길어집니다. 얘가 단축이 돼요. 자, 얘가 너무 앞으로 당기면 소흉근이 힘이 더 세. 그러면 얘가 이렇게 뒤꿈치가 들려요. 예, 견갑골의 뒤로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앞쪽으로 기우니까. 앞쪽으로 기우니까 이렇게 돼요. 그럼 익상견갑이 되네. 익상견갑. 예. 익상견갑이 그 능형근하고 전거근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죠. 앞쪽으로 잡아당기니까 얘가 이렇게 깃발이 이렇게 기운다 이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앞뒤의 바란스도 잘 맞아야 되고, 예. 앞과 예, 뒤가 잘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상하고 하가 잘 맞아야 돼. 이게 동서남북으로. 그래서 견갑골이 정 위치에 있는 거예요. 복잡하죠, 그렇죠? 예. 자, 견갑골이 비대칭이 되는 이유 많지만 소흉근도 큰 소리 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거기 흉곽 있는 데 부위가 늑골을 잡아당겨서 호흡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흉통이 일어난다는 것도 얘가 자랑하는 MPS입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에서 나타나는 그거예요. 그리고 본의 아니게 다리 형태를 갖춰서 다리가 무너지고 다리가 찌그러들고 하면서 상완신경총이라든가 액와 동맥, 정맥을 누르는 게 본의 아니게 일어나는 또, 예, 구조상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근육인데 여기 소흉근, 대흉근 있잖아요. 대흉근. 대흉근 밑에 소흉근이 있죠. 근데 그 밑에 여자들은 브래지어, 유방이 있어요. 그 위에 브래지어 있고, 그 위에 보정속옷 있고. 그러니까 소흉근은 이게 숨을 못 쉬어. 가장 밑바닥에 깔려 있어가지고. 찾아가는 서비스 안 해주면 저거 브릿지 무너져요. 무너져. 예. 남자들에 비해서 3개가 더 있잖아. 유방, 브래지어, 보정속옷. 얼마나 압력이 셉니까? 이게 여성은 무조건 그냥 이게 해야 돼. 이 유방에 유선염 같은 것도 생길 수도 있어요. 뭐 눌렸다고 해서 암이 생긴다는 보장은 없지만 물가에서 놀면 물에 빠질 수 있듯이, 예, 이렇게 순환이 안 되면 그런 것도 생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꼭 생기는 건 아니더라도. 예, 걸어다니면 넘어져 언젠가는. 그 얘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많이 풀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